이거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? 감,
명예죠, 명예.
명예를 선택하시는 건가요? 돈보다?
돈보단 명예인데 돈 많이 받는 거 좋긴 하죠. 둘 다.
그럼 만약에 연봉 다섯 배로 올려준다고 하면 아, <laughs> 그럼 가시는 건가요?
가야죠. 가야죠.
알겠습니다.
팀 회식 가게 되었다.
내가
팀 회식 자리.
저는 워낙 그 좀 떠드는 걸 좋아해서 저는 좀 난리칩니다.
네. 어,
좀 띄웁니다. 원래 성격상.
재밌어요.
네.
아, 나, 나, 아니, 난 나도 띄우는데 나는 이렇게 띄운 거에 따라가는 흐름 뭐지? 파도를 탄다 그랬나? 뭔지 알지? 조용히 구석에서 이렇게 이건 아니고 이렇게 너가 너가 띄우면은 너가 너가 띄우면 내가 그냥 이렇게 해서 쓱 이렇게 같이 파도를 타고 가는 나 나도 그래.
그냥 근데 그냥 밥상 차린 거에 네가 숟가락 올려버리는 거야. 띄웅 띄웅. 아, 오케이 오케이. 어, 그래 그거지.
면접관이라면 신입사원으로 뽑고 싶은 지원자는? 난 사실 이거에 좀 가깝긴 해.
눈치 빠른 거? 아니 사회성 없잖아. 일을 잘해야지. 사회성 없는데 일, 말을 네 말을 안 들어.
아, 아, 그치?
근데 아이스박스랑 수건 잘 갖다 놔. 할 말 없잖아.
아, 그치?
그래. 근데 막 막 아 형 아 형 이러는데 아이스박스 맨날 안 돼 있어.
맞아.
막 혼나 맨날. 죄송합니다.
맞다.
죄송합니다.
경쟁사 연봉 두 배를 주면 이직 제의한다. 예를 들어 지금 케이티인데 다른 구단에서 너, 돈을 두 배로 준다.
그쵸.
그럼 너의 선택은 돈을 택한다.
돈.
가야지 왜 돼?
에이.
그것도 좋은데 사실 저는 조금 이번 드래프트 조금 어렵게 여기를 왔거든요.
네. 네.
이제 구단에 되게 감사하고 사실 그게 되게 커요.
아,
그래서 만약에 제가 부상이 잘 나와서 잘 된다면 어, 다시 또 감사한 마음을 갚아야, 이런 은혜를 갚아야 하지 않겠습니까?
네. 어, 두 배여도요?
두호도 부상 당했는데 여기 뽑아왔 다른 저랑 같은 비슷.
아, 아,
아이구야. 여기에
오, 돈 두 배를 포기하시겠다는.
만약에 저는 없으면 여기 없었으니까.
오.
다섯 배면.
아니, 원래 없던 돈인 거야 그거는.
아.
아,
이해되지? 지금 여기 있기 때문에 내가 막 이렇게 생각도 할 수 있는 거지.
뭔 말이야, 뭔 말이야. 어. 난 다섯 배면 옮겨.
항상 감, 감사함을
네, 박성재 선수는
너 옮긴다고 저번에.
알고 이렇게.
옮긴다고, 아니, 다섯 배면 옮긴다고 하셨거든요.
두 배면?
두 배면 뭐 그래도 명, 나 명예로.
남는다고.
아 진짜 얘들아 아니야.
괜찮아요. 괜찮아요. <laughs>
야, 멀리 안 나간다.
어.
너
이거 한번 찍어주세요.
아, 어,
이게 후배가 막 매기네요.
나 만으로 해요? 아니면은 아니 아니야.
어, 원하시는 대로.
삼십. 그냥 하면 되죠?
네네네.
출근 첫날 나의 멘토였 일할 때 다정한데.
혹시 이런 선배가 있으신가요? 일할 땐 다정한데 사석에서 선 긋는.
아니요, 저희 다 다정해가지고요.
아, 그래요?
네, 다 형 다니.
<laughs> 사저, 사석에서 선 긋는 선배인데.
아, 저는 사석 자리 별로 안 좋아해요.
아,
네, 저는 일할 때 차라리 다정하게 해주고, 저는 어차피 그 잘 안 어울리기 때문에 제가 사람이랑 그렇게 많이 어울리는 성격이 아니어서 일할 때만 해도 그 다정함을 느끼고 싶다.
아, 어,
사회성 없자 일 잘하는 일은 잘 못하잖아. 사회성 없자 일 잘하는 게 최고지.
어,
기절.
제가 사회성이 없어요.
아,
<laughs> 일만 열심히 일 잘하면은 뭐라 안 할 거야.
아, 네. 아, 그래요?
사회성이 없어도 일 잘하잖아요? 그럼 뭐라 못 할 거야.
오.
경쟁자가 연봉 두 배 이직 제 나의 선택은? 아이씨, 이거는 비교가 안 돼.
아, 비교가 안 되나요?
이거는 케바케.
아, 그래요?
우리 집에 돈이 많다.
아,
돈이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. 그럼 명예를 선택하겠지.
네.
근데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이 많겠어요?
어. 아, 그쵸, 그쵸.
없죠.
아, 그쵸.
돈 주는 데 가야지.
어, 그러면 연봉 두 배 준다 그러면 이적 하시는 어, 어.
아, 해야죠. 돈이 행복이에요. 돈 없어서 싸우는 파탄 나는 사람들 못 보셨어요? 이혼 숙려 이런 데 보면 돈, 돈, 돈.
아, 맞죠, 맞죠.
뭐 하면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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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거리잖아.
맞죠, 맞죠.
그런 느낌이에요.
아, 명예보단 돈.
명예보다 명예도 돈이 있어야 생기는 거야.
아, 그쵸.
돈이 없는데 명예 챙기잖아. 길바닥 노숙자 서울, 서울로 가는 거예요, 그냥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위험해.
형 서른넷이야? 왜 서른넷이야 형이?
서른넷이지.
서른셋이지.
생일 안 지나서? 아, 눈치 좀 보여, 눈치 좀 보일 것 같은데?
사실상 사실 근데 사실상 십 분 전에 도착해서 아홉 시에 하고 시작해야 되는 건가?
그
이게 되게 논란이 있었거든요. 그 문제가.
아, 진짜요? 왜?
네. 여섯, 아홉 시까지 도착하는 게 맞느냐, 아니면 아홉 시부터 시작할 수 있게 하는 게 맞느냐.
전에
무조건 전에 와서 준비 다 해놔야지.
얘는 아홉 시 이십 분에 오는데.
아, 네. 아, <laughs> 예?
아홉 시 이십 분에 오는데.
이거는 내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문제야. 날씨 어떤 느낌인지 알지? 미리 와서 언제 뭘 하든 일찍 나가 준비하는 그런 자세. 그런 게 중요하다. 아홉 시에 와서 뒷머리 떠가지고 와가지고 손 아홉 장
바꿔 그러면 삼십 분.
아, 이십 분 전, 아, 삼십 분 전이요?
부장님 옆에서 분위기 띄운다? 최악이야.
어, 원래 평상시에도 구석에서 조용히 계시는 스타일이신가요?
우리끼리 있으면 떠드는 게 맛있는데 이런 자리 하면은 바로 구석에 가서 조용히.
아,
저희끼리 마시면 정 가운데 가운데서 이러고 야 뭐해 이러고.
아,
두 배를 주면 이직한다? 나의 선택은? 당연히 이직해야지.
두 배요?
네. 연봉 두 배요.
당연히 이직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네?
이직할 거야? 이직해야지. 마인드 대박인데?
경쟁사가 어떤 경쟁사가 어떤 분위기고 이런 걸 또 봐야겠죠.
경쟁사 연봉 두
어, 어,
돈 아니야?
그렇게까지 너무 깊게 딥하게 들어가면 안 되지.
경쟁사가 어떤 분위기인지도 봐야 된다고.
경쟁
지역 만약에 지방팀에서 두 배 준다.
바로 하지.
엘지 엘지에서 두 배 준다.
야, 제주도 뭐 뭐 바로 뭐
가지.
제주 제주 유나이티드에서 제주 유나이티드에서 십사 준다 그러면 제주도 막 한 달 살이 막
저 통대 해남 십삼 해남 해남 가지. 어? 제주 제주 바로 제주도 가지.
고민은
그지 두 배.
명예보단 돈인가요?
아니 두 배는 너 아니 근데 두 배는 너무 세.
아, 너무 센가요?
일 점 오 배도 세지. 사실상 뭐 한 뭐 한 일, 이억이면은 아 아니 그냥 두
그치, 그 정도면 안 하는데 두 배면 무조건 가야지.
어,
배면은
두 배면 거기로 가서 정년퇴임을 하면 되지.
어.
두 배면은 그치 두 배면은
오늘 며칠이죠?
여기 남으면 정년퇴직 할 수 있는 거예요?
경
그러니까 약간 프랜차이즈 느낌인 거죠.
아 세상 물가가 너무 비싸.
아, 그런 거 없나요? 아,
근데 만약에 이직해서 이직하면은 막 몇 년 뒤에 잘릴 수도 있는 거고.
그쵸. 그건 모르는 거죠.
계약할 때 보장해.
보장계약을 해서 보장 이면계약.
<laughs>
이면 계약하다.
난 안정적인 걸 택하겠어.
오.
내, 내, 내 인생 내 인생 그냥 이미지 챙겨야 되니까.
그러면 나 어떡하냐? 너, 너, 형 둘이 그럼 어떻게 해? 난 니, 너 동명보다 돈이지. 이직한다는데 나는.
형은 형은 진짜
체크 어디다 있어?
어? 저 여기 됐잖아.
세상에 돈보다 행복한 건 많아요.
돈 행복이야. 돈 행복 살 수 있어.
내 동그라미도 정확하게 동그라미 이렇게 친거 맞아. 강박 같아, 강박.
아니, 내가 뭐가 되지?
어, 다른 선수분도 그거 선택하셨어요.
형, 그 내 얘기를 내가 할 수도 있는 거야.
어? 너 옆에 아니야. 문성곤 부장님 옆에서는 안 가, 안 간다고.
에이 이게 대결 아침 대결 갈아버린다.
어, 뭐라 뭐라고?
<laughs>
뭐라고?
우리만 알 수 있는 단어가 있어.
나이스.
나이스.
어, 감사합니다.
아 힘들었다 아침.